건물 밖으로 나온 경찰이 압수물 상자를 차량으로 옮깁니다. 경찰은 건설업체를 상대로 금품을 갈취한 혐의를 받는 인터넷 언론사 두 곳의 기자 세 명에 대해 이틀에 걸쳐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이들은 경기 양주 신도시의 한 공사 현장에서 위법 행위에 대한 기사를 작성하거나 민원을 제기하겠다고 압박해 돈을 뜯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언론사나 개인 계좌 등으로 송금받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들은 공사 현장 안팎을 돌아다니며 위법 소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촬영을 했고 이를 바탕으로 업체 측에 요구사항을 전달해 원하는 바를 얻어냈습니다.
법으로 따지면 걸릴만한 게 좀 있어요. 시비를 삼으면은 그러면 한 업체에서 와서 이걸 얘기를 하죠.
올렸는데 방법이 있다. 우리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오십만 원 정도 음. 책을 좀 구입해달라.
그렇게 되면 우리 입장에서는.
결국 업체 측에선 도서 구입비 명목 등으로 언론사에 송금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사진 찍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위반사항이 있으니까 책 같은 거 환경 관련 서적을 갖다가 판매를 이제 강요를 하는 거죠.
경찰은 문제가 된 언론사의 법인 계좌 중 일부를 분석해 대형 건설업체를 포함해 수십 곳에서 송금받은 내역을 파악했습니다. 또 언론사 법인 계좌의 수년치 거래 내역을 확보해 추가 분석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취재진과 통화에서 기사를 빌미로 업체를 겁박한 적이 없으며 건설업체에서 광고비 집행이나 도서 구입 등에 자발적으로 협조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경찰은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대로 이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